찬송가 73장입니다. 내 눈을 들어 두루 살피니 하늘과 땅을 지으신 여호와 날 도와주심 확실하네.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풍성한 사랑으로 오늘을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더욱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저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생각이 충만한 충만한 주님의 희망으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저희 마음에 넉넉한 주님의 사랑이 경험되게 하옵소서. 저희 언어에 여유로운 주님의 자비가 들어있게 하옵소서. 저희 발걸음에 힘찬 주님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저희가 주님께서 주시는 충일한 능력으로 한날을 신실하게 살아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 능력으로 오늘도 인도해 주셔서 아픈 부위 부위마다 역사해 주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나아지게 하시고 온전케 되는 은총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쁜 병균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도와주옵소서. 모든 잘못된 부분들 온전케 되게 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하루를 힘차게 시작하고 마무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안정을 취하시고 병원에서 치료와 재활훈련 이후에 여러 가지 치료 과정이 남아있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영혼과 육체 속에 성령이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시고 주의 영광과 이름을 위해서 아름다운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옆에서 애쓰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위로해 주시고 사랑으로 감싸 안아 주시고 모든 삶의 터전들이 안정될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자녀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도 믿음과 진리 가운데 굳건히 세움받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마음껏 쓰임받는 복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공부할 때에 집중하게 하시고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감사함으로 공부할 수 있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만한 학업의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학업이 우상되지 않게 하소서. 학업이 잘못된 생각에 빠지게 하는 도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학업을 통해서 더 큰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도와주시고 희망을 갖게 하시고 도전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학업의 시간들이 하나님께 구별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학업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어린 영혼들을 내어 맡깁니다. 어린 영혼들이 예수님 안에서 평생 자라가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복, 영적인 복, 그리고 사람의 복이 있게 해주셔서 어린 영혼들 마음속에 평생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성장 성숙해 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영혼들을 키우는 우리 부모 세대들에게 함께해 주셔서 힘 주시고 육체 키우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하나님의 사람을 키우는 것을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마음껏 축복하게 하시고 위로하게 하시고 우리 부모 세대가 사랑하는 어린 영혼들을 키워나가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장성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오늘도 도전할 때에 힘있게 하시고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할 때 지혜롭게 잘 감당하여서 좋은 결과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장성한 자녀들이 맡겨진 자리에서 일할 때마다 역할을 할 때마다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게 하시고 인정과 칭찬받게 하시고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들로 말미암아 마음껏 주 앞에 영광 돌려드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좋은 만남이 있게 하소서. 교제가 있게 하소서. 가정의 분복도 누릴 수 있게 해주셔서 우리 장성한 자녀들의 앞길에 환한 빛이 비춰지게 하여 주옵소서. 결혼 준비하고 있는 자녀들도 붙잡아 주옵소서. 마음의 기쁨이 있게 하시고 기대감이 있게 하시고 감사가 있게 도와주셔서 결혼 준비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복된 가정이 우뚝 세워지는 놀라운 은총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독립한 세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도우셔서 각 세대 위에 평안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위에 굳건히 세워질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를 오늘도 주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옵소서. 준비된 일, 계획된 일 하나하나 주님께 내어 맡기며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움직이게 하여 주옵소서. 도전합니다. 문을 두드립니다. 하나님이여 기회를 주시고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놀라운 인도하심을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이 모든 역할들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인간적인 생각과 능력으로 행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위해서 모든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일터가 하나님 나라에 크게 쓰임받게 하시고 확장되게 하시고 마음껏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는 거룩한 일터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려움 중에 있는 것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나하나 선하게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 놀라운 역사로 말미암아 정말 이 어려움이 잘 극복되게 하시고 더 충만해지게 하시고 여유롭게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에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로 맺혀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때문에 웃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고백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모든 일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오가실 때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시고 돌아오게 하옵소서. 저희 교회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늘 앞장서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저희 교회 지금껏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 속에 있었음을 고백하며 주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하나님, 저희 교회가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능력으로 다가갈 수 있게 도와주셔서 복음의 터전이 되게 하시고 구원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거룩한 능력이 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주시는 귀한 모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믿고 있는 분들이 찾아와서 또 함께 예배 드릴 때 신앙이 더 깊어지게 하시고 넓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신실하게 경외하며 믿고 따르는 믿음의 성장이 나타날 수 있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교회가 하나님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이 되게 하시고 안정되게 하시고 외연이 확장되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만을 높여드리는 믿음의 교회, 거룩한 교회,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어서 이 어두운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온전히 증거되는 복 있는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도 열매가 있는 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할 때에 또 도전할 때에 충만한 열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시고 크고 작은 열매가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9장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9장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아멘.
창세기에는 인간의 죄와 그로 인한 심판 이야기가 여러 번 등장합니다. 그래서 창세기의 주제 가운데 하나가 심판, 심판은 반드시 있다입니다. 창세기 하니까 세상을 창조하신 것으로만 생각하는데 창세기 안에는 세상 창조와 함께 심판도 있다. 이 사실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심판 내용이 아담의 범죄와 징벌입니다. 아담은 하나님께 불순종했고 그 죄로 인해서 정말 아쉬울 것이 하나도 없었던, 모든 것이 완벽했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너무 슬픈 장면입니다. 창세기의 심판 가운데 피조세계의 오작동으로, 다른 말로 자연재해로 인해서 집단적이고 대규모의 심판 이야기가 나옵니다. 두 번 나옵니다. 하나가 창세기 19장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심판입니다. 하나님은 타락의 타락을 거듭하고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심각한 문제가 있는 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십니다. 방법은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내려와서 완전히 그 지역 도시를 초토화시킵니다. 지금의 지식으로 판단하면 화산 폭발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두 도시가 정말 흔적도 없이 그렇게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또 하나 집단적 심판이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창세기 6장입니다. 자연재해로 인한 이 집단적 심판이 창세기 6장 이후에 오늘 본문까지 정말 우리를 굉장히 겸허하게 만들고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홍수 심판입니다. 40일 동안 하늘이 뚫린 것처럼 한없이 쏟아진 비로 인해서 온 세상이, 전 세계가, 우리가 알고 있는 지구가 물에 잠기게 됩니다. 불의 재난보다 물의 재난이 심각하다라는 사실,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청년 시절에 여름 수련회를 가려고 시간도 그리고 마음도 준비하면서 기도로 그 시간을 좀 기다리고 있었고 준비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장마철이 시작이 되었는데 그 수련회는 좀 뒤였고요. 그 장마철 기간에 엄청난 집중호우가 쏟아진 겁니다. 전체적으로 비가 많이 왔지만 특정 지역에 엄청난 집중호우가 내렸습니다. 그 지역이 부여 공주였습니다. 방송에서 연일 그 현장을 보여주고 심각한 재난 상황을 알려주는데 저희 청년 그 수련회 준비했던 사람들이 마음에 좀 다른 깨달음이 생겼습니다. 우리가 이번 수련회는 우리 자체적인 수련회보다도 이 농촌 봉사를 가서 어려운 지역에서 복구하는데 자그마한 힘을 보태는 게 어떠냐라는 의견들이 나왔고, 또 그 의견들에 여러 사람들이 다 동의가 되어서 그래서 그해 수련회는 자체 수련회가 아니라 농촌 봉사, 수해 복구 봉사 현장으로 그렇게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여의 한 지역 교회와 연결을 해서 그 교회가 있는 마을을 우리가 일주일 동안 복구하는 시간을 갖자 결정을 했고, 그리고 실제로 그 현장에 내려간 겁니다. 생각보다 엉망진창이었습니다. 물이 이렇게 무서운지를 제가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들판에 수많은 동물 사체들, 그리고 망가진 열매들 막 널려 있습니다. 각 집마다 물이 차가지고 남아있는 가재 도구가 없습니다. 마을 전체가 도로든 어디든 쓰레기로 가득합니다. 당연히 악취가 나는 거죠. 저는 마을에 있는 한 가게에 들어가서 그 가게를 이렇게 정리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됐는데, 그 가게 할머니 주인이 천장 쪽 벽을 가르치면서 저기까지 물이 찼다고. 보니까 물때가 선명하게 보이는 겁니다. 아, 저기까지 물이 찼구나. 제 키의 2배가 넘는 데까지 다 찬 겁니다. 얼마나 이분들이 두렵고 공포스러웠을까. 정말 이 눈으로 확인하면서 아, 이 물의 재난이 이렇게 심각한 거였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노아시대 홍수 심판은 지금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심각했습니다.
살아남은 존재가 노아 식구와 노아가 구별한 동물뿐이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해당 지역만 망했습니다. 거기만 완전히 파손이 되었고 살 수 없는 도시가 된 겁니다. 노아는 전 지구적 멸망을 경험했습니다. 배 안에 있는 동물과 사람 빼고는 살아남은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전 지구적 죄 때문에 이런 멸망이 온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죄보다 노아 시대의 죄가 훨씬 심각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그 지역 내에서 문제가 있었지만 노아 시대는 창세기 6장에 의하면 사람들의 생각과 계획이 항상 악했다. 이 모든 계획이 항상 악했다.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당시 죄악이 광범위하게 퍼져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 창세기 6장 표현을 보면 모든과 항상이 굉장히 강조된 표현입니다. 비록 노아는 홍수에서 살아남았지만 노아가 받았던 이 충격과 두려움, 공포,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그런 상황인 겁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노아에게 나타나셔서 놀라운 약속을 하십니다. 11절에서 다시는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다. 먼저 약속을 하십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노아가 하나님 저에게 약속해 주세요 요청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노아에게 다시는 홍수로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다 약속을 하십니다. 원래 성경에는 홍수 앞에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그 홍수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전 세계를 전 지구적으로 뒤덮었던 이 물난리, 홍수가 다시는 생기지 않겠다라는 약속입니다. 그냥 홍수가 없다는 게 아니라 홍수는 있을 수 있지만 그건 이제 지역적으로 국지적으로 생길 수 있지만 이렇게 전 지구적으로 생기는 홍수는 없게 될 것이다 약속을 하십니다. 그래서 12절에서 하나님은 다시는 세상을 뒤덮는 홍수가 없다. 그것을 대대로 대대로 약속한다 라고 표현하고 계십니다. 대대로, 숨겨진 세대까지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대와 대를 잇는 게 그냥 보이는 대가 아니라 그 밑에 깔려있는 수많은 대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세월이 흘러 흘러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시간까지, 기간 동안에 절대 홍수는 있지 않게 될 것이다. 전 세계를 멸망시키는 홍수는 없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러면서 증거 하나를 보여주시겠다고 다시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증거는 오늘 본문에 의하면 나와 너희 다 포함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스스로 보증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스스로 증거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은 세상을 홍수로 망하지 않게 하겠다. 하나님 스스로 약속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증거를 보여주겠다는 겁니다. 참 의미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증거를 내놓으신 게 아니라 하나님 자체가 절대 홍수로 멸망시키지 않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셨고, 인간에게는 내가 약속한 것을 너희가 확인만 하면 된다. 내가 이렇게 스스로 약속했으니까 너희는 그것을 그냥 믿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보여주신 증거가 무지개입니다. 어떤 분이 그런 질문을 하십니다. 그러면 홍수 이전에는 무지개가 없었습니까? 아닙니다. 무지개는 하나님이 태초에 창조하실 때부터 있었습니다. 무지개가 이전에는 없었는데 새롭게 만들어서 이건 내 약속이다 이렇게 보여주신 게 아닙니다. 기존에 있었던 무지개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 도구, 증거로 삼으셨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에 이런 내용이 몇 번 나옵니다. 창세기 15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기존에 만드신 하늘의 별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저 별을 두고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십니다. 별처럼 너가 풍성해지고 번성할 것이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것을 두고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무지개는 이전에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그 무지개를 볼 때마다 내 약속을 기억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무지개 약속의 핵심은 하나님은 인간에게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인간이 홍수 멸망을 당하지 않도록 이렇게 저렇게 노력해야 내가 너희들을 홍수 멸망하지 않겠다, 이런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일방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너 무지개 볼 때마다 내가 너한테 은혜 베풀어서 절대 이제 지구적으로 홍수 멸망은 생기지 않게 할 거야. 그러니까 너는 나를 기억하고 나를 신뢰해. 이런 마음으로 우리에게 무지개 언약을 주신 겁니다. 이게 참 또 하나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일방적인 은혜를 먼저 우리에게 주셔서 심판을 내리지 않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창조주 되시고 때로 심판자 되시는 목적은 우리를 징벌하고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먼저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푸시고 무지개를 보여주시고 저 무지개를 보면서 내 약속을 신뢰해라. 내 은혜를 너희가 받아 누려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러한 장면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사랑받고 있고 은혜받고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은혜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 사랑 온전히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잘 되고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일방적으로 늘 먼저 뭔가를 보여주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 우리 안에 충만히 넘치면서 마음껏 이 땅을 하나님과 함께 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복이 있게 만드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오늘도 은혜의 약속을 기억합니다. 저희에게 먼저 은혜 베푸시고 사랑 베푸신 하나님, 저희의 부끄러움을 먼저 책망하기 전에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 저희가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다시 서기를 원합니다. 무지개의 약속을 붙잡고 은혜의 약속을 붙잡고 힘차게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의 삶의 자리에 충만한 은혜가 있게 해주시고 오늘도 주님 때문에 힘차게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용기와 능력을 공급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